헤일로를 한 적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근데 지금 지금도 헤매고 있긴 해요. <laughs> 수류탄 키가 뭐였지 이러면서 존나 헤매.
<laughs> 나 설사 던지지도 않고 까먹고 있는데.
나도 근데 패드 하다가 키보드로 넘어와가지고 이게 원래 그리고 게임이 패드에 맞춰져 있어서 좀 헷갈리긴 해, 처음 하면.
음, 음, 음.
형 너무 좋아 보이는 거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나 로켓, 로켓 런처다.
어, 히드라인가 보네. 아, 어, 나 해, 뭐야, 형, 형, 이거 해머 좀 이상한 거 들고 있는데?
어?
해머 좀 특이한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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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쳐 맞지 말고. 그거 아마 보스, 보스 해머일 거야, 보스 해머. 그거 존나 쌤. 어, 야, 나도 이거 약간 좀 다른 로켓 런처인데? 유도가 되던데? 밀자, 밀자. 어, 나 자살했어. <laughs> 날라가. <laughs> 내가 두 명 가지고 날랐다. 오, 야, 나도 그거다. 나도 그 보스, 보스 해머.
여기 한정으로 그거 뜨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엄청 셀 거야. 충격파가 엄청 셀 거야.
오, 엄청 센데 써보니까.
오케이, 다, 다 죽였어.
엄청 세서 써보니까.
야, 다 죽였음. 빨리 가져가. 나 스폰 킬 할게. 어, 저쪽이다.
씨발.
내가 가져갈게.
아,
어, 내가 가져갈게.
아 형이 들고 가지 그냥.
야, 내가 다 죽였다, 씨발. 야, 가져가고 있지?
안 돼.
야, 이거 먹기만 하면 돼, 먹기만 하면 돼.
네, 살려줘.
오케이.
안 돼. 먹지 마.
좋은 스폰, 좋은 스폰 킬이다.
아!
야, 안 돼. 바로 앞에서 멈췄어.
거의 다 가져왔는데.
왜 보여?
아, 야, 복귀시키면 안 돼. 빨리 죽여.
아!
아, 복귀됐다. 씨발. 아, 까비.
뭐 얘네들을 가져가고 있는데?
어, 이거 복귀시켜야 돼. 잡아, 잡아! 잡아!
아!
오케이.
침도샷 돌아오는데.
어, 씨.
가서, 가서 먹어. 깃발 먹어.
치던스인가 뭔가 씨발.
깃발 복귀시켜. 아니, 이게, 이 모드는 좀 더 레어, 레어 무기가 나오네, 좀 더.
아! 히드라, 히드라, 뒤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약간 레어 모드 나오는 모드네, 이거. 다 레어 무기야, 나오는 거.
어, 나도 보스 무기다.
어, 뭐야, 뭐야, 이거 저기 땅에다 있던 거 봤다.
나 빨간색 에너지.
빨간색이요?
빨간색 에너지.
응. 야, 발, 발 비벼.
빨간색은 뭐지? 아! grappling 없으니까 가장 근접하기 힘들다.
오. 아, 씨발, 언제 왔어?
신맛이 아니냐?
이게 스폰 킬이라는 거다.
어, 빨간색 에너지 소드. 나이스 나이스.
아,
어, 뭐야. 아, 씨발 에너지. 오, 나이스. 중력망치가 컷했다고. 오, 나이스.
오, 무슨 몰라요.
언제 가져왔어?
아군이 가지고 있는 거 따라가지고. 어, 로켓이다.
한 명, 한 명 중력망치다.
와, 바로 내 앞에 있었네.
오케이. 아, 망치 컷.
어, 스퀘어 내가 먹어야지. 어, red, red sword다. 아,
씨발 총알 다 떨어졌다.
제 레드 소드 있어요. 또 있네? 뭐야, 망치하고 소드 같이 나왔네.
아, 아니 날 왜 밀어! <laughs> 뒤질 뻔했잖아. 어, 나 빨간색 소드 먹어야지.
아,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니 진짜 현진이가 밀어서 뒤질 뻔했는데.
암살 실패.
야, 밀자 밀자 밀자.
음. 케어를 튀기면 또 그게 안 돼.
이때 밀어 밀어. 이때 밀어 이때 밀어.
돌진, 돌진.
오케이
그렇구나.
오케이. Nice. Spawn kill 조져.
뒤에, 뒤에.
Nice. Spawn kill 조지는 중.
좋은 새끼 있다.
아, 씨발. 아, 이게 야 빨 야 빨간 야 빨간 검 특수능력 찾았어.
죽였어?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은신된다.
아, 은신이 있어요?
어, 빨간 검 가만히 있으면 은신돼.
난 뭐 따로 특별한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구나.
응.
히트웨이.
어우, 존나 아프네.
어, 이 새끼 씨발.
살았구나.
나이스.
먹었다.
망치 망치 먹어버려.
저 같은 새끼 있어요, 저게. 저 오른쪽 모서리. 한번 잡았다. 어?
오케이. 망치 망치 보스 망치 먹었고.
이번에 상대편이 억까당하네. 망치 하나도 안 줘. 좀더 잘. 아, 사람이 엄청 기네, 저거.
아, 망치. 망치랑 망치랑 엄대엄하고 있다.
십이.
야, 야 오른쪽으로 망치 간다. 그 연, 연수 쪽.
아, 저거 총 씨발.
씨발. 떨어져 죽었어, 씨.
<laughs> 그럴 것 같더라 이씨.
음,
아, 오른쪽 온다길래 씨발 오른쪽 왔는데 길이 없어.
어, 니가 너무 거기로 돌아가더라고.
아, 변신.
이게 안 죽네.
아, 뭐야, 나 망치 왜 이렇게 느려?
아, 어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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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입구 왔다, 입구 왔다. 오케이. 깃발 바지 뺏었어.
하나
어, 스나 스나. 어우 씨발. 오케이, 깃발 다시 뺏고.
하나 잡았어. 뭐야, 이 총 되게 사기인데? 이상한 리볼버 같이 생긴 거. 뭐 지속기 있나 보다.
응, 이거 이거야. 아 씨발.
옆에 앞에 은신, 은신, 은신.
어, 은신 은신 중간에 잡. 오케이, 나이스.
이거 이 총 뭐지? 이거 되게 사기인데?
원총인데?
권총같이 생긴 거 리볼버 있어. 이거 히트웨이브 이거 이- 이거 근데 지금 뭐 지속기 그거 추가돼 있어.
아.
그 쉴드 무기하고. 아, 아, 포!
아 씨발, 저격 맞았다.
아, 무기 총알 다 없어.
야,
뭐야.
<clears throat>
바츠가포 있어, 한 명. 바츠가포.
아, 히드, 히드라.
스나 조심. 스나 좀 친다.
네.
나도 은신하고 있어야겠다. 오케이, 망치 컷.
오, 씨발.
아 씨발, 망치 컷 하니까 망치가 또 나오네.
아, 아, 히드라.
야, 망치 존나 많아.
씨발, 나 너무
퍽 하려 한다. 아, 히드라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일단 컷.
좋아. 어, 망치. 아니, 망치 필요 없다. 아, 저격총이구나. 아, 정말? 안 되지.
아 씨발. 야, 중앙 중앙. 자, 딸피 딸피. 오케이, 나이스.
아니, 마지막 막판 막판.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저격총 어떻게 쓰는 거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저격총 이거 저격총 한 탄창에 열 발이야 이거.
뭐? 아, 뭐, 얘 언제 왔어? 옆에, 옆에, 옆에 망치. 망치, 옆에 망치.
아, 야야야야, 우리 기지 기지 기지. 야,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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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엄대엄이다. 깃발 엄대엄. 우리 지켜.
야,
야, 일단 먹 먹어오면 돼. 야, 이거 일단 옮겨.
저도, 저도 같이 갔어요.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터져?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이 새끼 안 돼, 안 돼. 죽어.
야, 이 새끼 잡아. 복귀시키면 안 돼. 아, 망했다.
복귀시켰다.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어차피 이기고 있어. 근데 이제 더 비비면 안 돼.
아, 이거 존나 아파. 아, 망치. 망치.
망치 컷.
어, 씨발, 스나.
어, 히드라. 야, 몰라.
멋진 샷이에요.
아, 그만 좀 쏴라. 씨발, 뭐 존나 터지네. 야, 가서 망치로 다 죽여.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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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빨간, 빨간, 빨간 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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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나 검만 두 개야.
나 어차피 연수 아니네.
깃발 복귀.
검, 검, 검 온다. 클로킹에서. 근데.
기지 온다, 기지 온다. 오케이.
너덜너덜해졌네요.
응? 뭐야, 권총, 권총 뭐 특별한 능력 없나? 어? 어?
아니, 미친.
뭐야, 뭐야, 권총은 자체 피해량 존나 세지네?
어, 권총이 세. 오, 나이스.
나 권총이야, 권총 가지고.
우리가 중, 우리 팀 연수가 중력한 거 다 죽였어. 빨리, 빨리 복귀해. 그럼 끝이야. 권총 이거 존나 세.
어어어.
어? 어, 권총, 나 권총 써야겠다. 권총 확실히 이겼네?
나 먹어.
야.
나이스, 막.
권총 존나 세네. 나이스.
권총 괜찮은.
어.
<clears throat>
이거 레어 무기, 레어 무, 레어 무기전 개꿀잼이네, 이거.
중력 해머가 개사기야.